내가 준비한 응원전이야. 아니야, 빨리.
내 말이 아니라 노란색. 근데
밀양으로 떠나요.
쌤차예요.
<laughs> 시험 3일 남기고. 선생님, 저 v-log 찍어요. 저 유튜버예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, 여기.
안녕.
<laughs> 야, 나도 이거 보내줘! 나도! 와, 나이스!
제 핸드폰에도 해주세요.
이 바다!
너무 시끄러워 지금 우리가. 하나, 둘, 셋. 우와. 드시오잉?
짜라잔. 아니, 그 경박스러운 웃음소리.
인연이 뭐라는 줄 알아?
저기에.
여기서 다 같이 반신욕하지. <laughs> 안 웃길 수가 없잖아.
입술게 먹방처럼 입술만 찍어봐.
어. 수성이 들어오면 아야 해.
와, 지호야, 근데.
미친 것들. 발이 이겠구만. 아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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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
아, 배 아파요. 그니까 안개 너무 꼈는데. 난 임수정 때문에 너무 웃겨가지고.
근데 나
아니, 맞는 것 같은데? 근데 여기 여고인데? 야, 이거 멋있으니까 한번 보여줘. 자랑 한번 해줘. 오케이. 아, 멋있다, 뭐라?
맞지?
어.
김남희 씨야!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.
와, 잘한다.
Let's go. 너 콜라 없어? 안 먹어?
일로 와.
뭐야? 야, 엄마다. 나 오늘 집에 못 가. 나 집에 오늘 못 간다고. 내일 경기 또 해야 돼.
선생님, 저희 한 경기 일단 이겨가지고 내일 경기할 수도 있어요.
저 경기 1분이나 뛰었어요.
아니, 어땠어? 보고 했어?
감사합니다.
자막으로 오늘 저희의 점심이에요.
저희 졌어요, 이 경기.
근데 우리가 잘한 실력 아니니까.
영상.
집에 갈 데가 없다.
아, 집에 가기 싫은데. 아까 민주쌤 뭐 보고 있었지 않나?
25kg,
다 거기도 없대.
이랑 나온
쌤, 저희 개쩔죠? 가죽도 적당해요. 최대 20인도 있어요.
나온. 괜찮네.
근데 까먹었다. 아, 했는데 있잖아. 그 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해주면서 한테는 그 심판이 되게 조언 같은 것도 많이 해주고. 심판이? 여기서 해야 돼.
저 아픈 아이들. 지훈아, 다치면 안 돼. 발목 조심해, 얘들아.
아, 노란색에서 이기면 핑크색. 핑크가 두 번째. 이 사람 핑크가 명륜이 아니야. 아니야.
어, 여기도 디스크 나갔는데. 어, 뭐야. 우리 애들 아니네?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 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여기요? 꽃밥이다, 꽃밥. 없어요. 소감을 들어볼게요.
네? 너무 아쉽고 3대4로 졌어요. 다음 연도에 나오면 되지.
나는 이제 끝인데.
난 나올게.
가자. 경원이 지금 발 괜찮아. 경원이 내가 지켜줄게. 어, 그래. 괜찮아. 실려간다, 실려가.
자, 2장에서 마지막 식사니까 맛있게 먹어.
네.
수고했다, 얘들아.
<laughs>
서울에서 온 사람을 예고. 예?
안녕하세요.